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 날씨 좋습니다. 지금 저는 일찍이 다섯 시부터 어, 골프장에 와가지고 지금 어, 메고 십팔 호를 돌고 있습니다. 아, 정말 기분 좋네요. 너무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늘 준비하고 살아가는 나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좋은 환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함께 걸으시면서 보는, 이야, 골프장 너무 좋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제가 지금 이렇게 메고 지금 십팔 호를 열심히 돌았습니다. 와, 정말 아침 공기 너무 좋고 푸른 잔디가, 그런데 조금씩 지금 물을 많이 주지 못하게 해가지고 어, 지금 말라가고 있네요. 예, 노룬기가 많습니다. 말라서 지금 푸른 잔디가, 골프장도 얼마 아니면은 어, 지금 물이 부족해 가지고 어, 정말로 푸른 잔디가 아니고 어, 저 이렇게 누런 잔디로 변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이렇게 좋은 골프 코스를 어, 상상만 해도 정말로 어, 기분이 좀 짠하네요. 여러분, 자, 이와 같이 좋은 운동할 수 있는 좋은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겠네요. 아, 이렇게 제가, 제가 지금 이렇게, 예, 백을 메고, 이거 제가 메고 다니는 백입니다, 지금. 이야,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자, 골프 치고 다시 계속 하겠습니다. 아, 지금 마지막 홀에 와 있습니다. 야, 정말 좋네요. 아휴, 기분이 좋습니다. 예, 마지막 홀에 와서 지금, 지금 마지막 샷을 그린에 잘 올려놨습니다. 예, 잘 올려놓고 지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너무 좋네요. <laughs> 예, 파파이브짜리인데 제가 three on에 올려가지고 지금, 예, 버디 봐야 되겠네요. <laughs> 정말 오늘, 예, 파도 많이 하고, 아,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는 거 정말 마음이 기쁘죠? 예. 아, 이렇게 걸어갑니다. 예, 같이 치는 친구는 지금 방카에다가 볼을 집어넣어 버렸네요. 예. 어. 자, 이렇게 아름다운, 어, 아름다운 환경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아휴, 예, 예. 제 얼굴 좀 보세요. <laughs> 어때요? <laughs> 씩씩하게 보이죠? 네. 네. 어깨를 지금 메고 제가, 제가 마지막 홀로 오고 있습니다. 야, 어깨를 메고 지금 마지막 홀로 오고 있습니다. 네. 아, 저 친구가 지금 방카에 샷을 잘 못했네요. 네. 아, 아름답습니다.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지금 오고 있네요. 예, 너무 좋습니다. 아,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예, 파파이브 마지막 홀 제가 지금 예, three on 어, 버디 찬스에다 지금 갖다 놨습니다. 와, 야, 뭔가 기분 좋네요. 버디 퍼트 해보겠습니다. 자, 너무 좋습니다. 아휴, 와, 정말 제가, 제가 돌아온 지금 골프 코스입니다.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 아름다운 가운데서 아름답게 사는 것이 어, 인, 인생 종착역으로는 아마 최고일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맑은 공기 마셔가면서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나들이 하시면서 많이 걸으십시오. 그것이 보약입니다. 자, 많이 걸으세요. 어떤 어, 운동을 하시든지 좋으니까 많이 걷는 운동 하십시오. 그 유산소 운동. 그러면 오만 예, 독소들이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건강한 아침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 우리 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